오늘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9장 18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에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말씀이 힘이 되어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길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행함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어제 말씀에서 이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해서 부르신 이 제자들을 각 마을을 두루 다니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돌아온 사도들에게 또 모인 무리들을 향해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오늘의 말씀의 이 시작 부분을 보시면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습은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셨고 또 12사도를 뽑으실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말씀인데 변화산에서도 기도하셨고요. 또 십자가를 앞두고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이 예수님께서 이 보여주신 모습을 본받아서 모든 상황 앞에서 기도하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호렙산 기도회를 한 주 앞둔 이번 이 한 주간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더 기도하라고 허락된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기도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이 어제까지의 말씀이 이 예수님께서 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으로 또 알려주셨다면, 이 오늘의 말씀에서는 주님께서 직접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이 그 제자들에게 자신의 정체성과 이 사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그리스도의 정체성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마치 이제 막 그 말하기 시작한 아기에게 아빠가 내가 누구야? 라고 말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그걸 몰라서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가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옛 선지자 중 한 사람이 살아났다라고도 하는 이 군중들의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대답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기 이전과 이후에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 7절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던 그 예수님을 향한 모습과 오늘 이 제자들이 대답하는 내용이 똑같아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열방을 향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이 제자들의 고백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복음을 세상 가운데 증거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 또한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다른 세상 사람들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백성으로 부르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이 중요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이 질문에 비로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 부분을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좀 더 비중을 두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16장 16절 17절에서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리고 나서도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을 말씀하시고 또 천국 열쇠에 대한 말씀도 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 누가가 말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모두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경고하시면서 말씀하시죠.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신학자들은 유대인들이 알게 되어서 문제가 생길 것을 염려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그보다 앞서서 저는 제자들의 마음속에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이 진실을 절대 잊지 말고 마음에 반드시 새겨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도 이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이 새겨져야 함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메시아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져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명의 본질입니다. 이어지는 22절의 말씀이 오늘의 핵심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이 말씀은 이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이 예고의 말씀을 처음으로 하신 내용입니다. 이 말씀에는 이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 사역의 본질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받으심, 버림받으심, 죽임당하심, 그리고 부활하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버림받은 모퉁이돌이 되셔서 친히 교회를 세우시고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결코 나이스하지 않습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죽음을 통해 생명으로 나아간다는 의미를 알아야 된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거기에 우리가 자신을 드리기만 한다면 그의 죽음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된다. 자기를 기쁘게 하고 자기를 높이는 성질을 가진 죄와 세상에 대하여 죽는 것이 우리의 영적 삶의 가장 심오한 법칙이다 라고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고난 받으시고 버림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바로 사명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 그리스도의 사명의 본질이 온전히 마음에 새겨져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모두가 따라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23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선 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내 안에 내가 살면 결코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끊임없는 영적 전쟁의 중심도 사실 나의 뜻을 버리고 주의 뜻을 이루어지게 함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하라 사막을 이 자동차로 건너게 될 때는요, 반드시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타이어의 공기를 최소한만을 남기고 빼야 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던 이 자동차의 타이어 공기 압으로는 사막에 들어서면 이 바퀴는 사막의 모래 속으로 묻혀버리기 때문에 이 반드시 타이어의 공기를 빼야 된다는 겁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이 이 사막을 건너가는 길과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기 압력이 가득 찬 타이어로 사막을 건널 수 없는 것처럼 자신의 생각, 자신의 편견, 자신의 고집을 버리는 자가, 빼어버리는 자가 이 자기 부인이 되는, 자기 부인이 없이는 이 결코 그 사막과도 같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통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순종하되 죽기까지 순종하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이 참된 제자도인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영광을 원하지만 십자가는 거부합니다. 주님을 따라가며 그 영광을 보는 것은 좋아하지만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거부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십자가를 기꺼이 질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함을 믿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사람과 단데농 산을 올라가는 사람은 그 마음가짐부터 다릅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갈 때에는 무엇을 먹을까? 사발면을 먹어야 되나? 가져간 빵을 먹어야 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데농산을 올라가는 사람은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챙기고 가서 무엇을 먹을까를 더 생각하는 것이 바로 단데농산을 올라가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은 오직 정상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다른 어떠한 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여정을 마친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가 갖게 될 상급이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 마지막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누가복음 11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기로 결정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부활하게 될 것을 예고하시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참된 제자로 살 수 있는가를 말씀하십니다. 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는 참 제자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할 것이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 중에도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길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의 길로 나아가는 삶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제자로 나아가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버림을 받으시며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시면서 주님을 따르는 모든 자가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험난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오시는 날 잘했다 칭찬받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그 영광을 아버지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의 모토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우리의 목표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승리하는 인내의 삶, 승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